여러분, 우리 국군 주력 전차인 흑표 K2가 유럽 폴란드를 넘어 이제는 지구 반대편 중남미 대륙까지 진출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9일 페루 리마에서 정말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우리 현대로템이 페루 육군과 손을 잡고 K2 전차 54대, 그리고 차륜형 장갑차인 백호 K808 141대 등 무려 195대의 지상 장비를 공급하기로 총괄 합의서를 체결했다는 겁니다. 단순히 몇 대 팔고 마는 수준이 아닙니다. 중남미 지역 방산 수출 역사상 최대 규모이자 우리 K2 전차가 남미 땅을 밟는 최초의 사건입니다. 자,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제가 알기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이번 계약 정확한 금액은 비밀입니다만 계산기를 좀 두드려 볼까요? 과거 수출 단가를 따져봤을 때 이번 계약 규모는 못해도 2조 원을 훌쩍 넘길 것으로 보입니다. 2조 원? 감이 잘 안 오시죠? 중형차 6, 7만 대를 한 번에 수출하는 것과 맞먹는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우리 무기가 가성비 좋고 납품 속도가 빠르다는 게 폴란드에 이어 페루에서도 통한 겁니다. 쉽게 말해 한국 식당 음식이 맛있고 빨리 나온다는 소문이 동네방네 퍼져서 이제 지구 반대편 손님들도 줄을 섰다는 얘기죠. 정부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축하 메시지를 통해 양국 국방협력이 획기적으로 격상될 것이라며 기대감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페루는 지금 국가 안보를 위해 육군 장비를 현대화하고 있는데 그 파트너로 미국도 독일도 아닌 대한민국을 선택한 겁니다. 이런 대박 소식에 주식시장이 가만히 있을 리 없겠죠? 오늘 아침 방산 관련주들이 들썩였는데요. 특히 전차의 피부라고 할 수 있는 특수 장갑을 만드는 삼양컴텍이라는 회사는 장 시작과 함께 주가가 13% 넘게 치솟았습니다. 대기업이 수출길을 뚫으니 그 뒤를 받치는 우리 중소, 중견 기업들에게도 훈풍이 불고 있는 겁니다. 폴란드가 유럽의 교두보였다면 이제 페루는 중남미 시장을 공략할 전진기지가 되었습니다. 우리 기술로 만든 전차와 장갑차가 세계 곳곳을 누비게 된 현실, 분명 가슴 벅찬 일입니다. 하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수출은 계약보다 이행이 더 중요합니다. 약속된 날짜에 완벽한 품질로 물건을 넘겨줘야 이 K방산 신화가 계속될 수 있겠죠. 자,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우리 K2 전차가 안데스 산맥을 넘나들며 페루를 지키게 되었습니다. 기술력으로 국위를 선양하고 경제도 살리는 K방산, 앞으로 또 어느 나라에서 승전보를 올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고견 댓글로 남겨주십시오.